나는 아침약을 먹었다. 아침약을 먹고 나서 선풍기 바람을 쐬면서 남자친구랑 있는 이 삶이, 이 인생이 너무 행복하다. 물론 내과약도 먹었다. 아침에는 당뇨약을 먹어야 된다. 근데 아침이 아니다. 오후다. 오늘 너무 늦게 일어났다. 11시 50분에 일어났다. 늦잠을 잤다. 자취한 지 3년째. 나는 어느덧 혼자 있는 게 익숙해져 간다. 저번 영상에서도 내가 말했듯이 나는 지적장애를 앓고 있다. 상급이다. 근데 아무도 안 믿는다. 내가 너무 이뻐서 그렇다. 뭔가 주먹이 날라오는 소리가 들리긴 하지만 그래도 나는 애써 외면한다. 사람들이 보기에 나는 공주병이 심하다고 느껴질 수 있다. 사람마다 다른 거니까. 하지만 나는 아니다고 생각한다. 나는 공주병이 아니라 자기애가 과하고 많은 사람이다. 심한이 아니고 많은이 아니고 자기애가 과다한 사람이다. 소위 말하면 자기 위안이겠지. 아무튼 나는 오늘도 약을 먹고 나서 선풍기 바람을 쐰다. 난 약을 먹는 게 쉽지 않다. 어렵다. 다른 사람은 쉽다 해도 그까짓 거 물 마시고 넘기면 그만 아닌가 해도 나는 어렵다. 힘들다. 그래서 늘 주스랑 같이 마신다. 그렇게라도 먹는 게 낫다 싶어서 먹는다. 누가 주스랑 먹겠냐면은 여기 있다 나다. 나는 오늘도 약을 먹고 나서 시원한 선풍기 바람을 쐬며 유튜브를 보고 있다. 늘 보는 건 쯔양님이다. 쯔양님의 유튜브를 보고 있다. 초밥 먹방 재밌다. 9일이나 됐는데도 아직도 그 중독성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다. 내 방은 정말 엉망진창이다. 낙서와 스티커로 도배되어 있다. 차마 보여드릴 수 없어 안타깝다. 보여드려서 자랑하고 싶지만 정말 초딩이라고 생각하실 것이다. 지금 현재 나의 몸무게는 솔직히 외면하고 있었다. 아니, 아닐 거야. 난 74야. 난 73kg야. 라고 생각했었는데 난 76kg다. 오픈하는 이유는 그냥 모르겠다. 한 달 동안 5kg밖에 안 빠졌다. 정말 안타깝다. 지금 32일째다.
지금 현재 5kg가 빠진 상태다. 정말 안타깝지만 5kg밖에 안 빠졌다. 그래도 한 달에 5kg면 많이 빠지는 거다. 장기간으로 봤을 때 정말 좋은 현상이 아닌가 싶다. 오늘도 운동을 해야 되지만 참 못하고 있다. 어제도 운동 못했는데 오늘도 운동 안 하다니 정말 최악이다. 최악이가 아니라 최악이다. 내 칠판은 엉망이 되어 있다. 정말 낙서들로 도배되어 있다. 왜 선풍기만 보여주는 이유는 그나마 이쁜 게 선풍기라서 그렇다. 남자친구는 얼굴 찍히기 싫어하고 그래서 선풍기를 찍고 있다. 정말 아침에 일어났다가 너무 피곤하고 졸려 다시 잤는데 11시 50분에 일어났다. 몇 번이나 말하는지 모르겠다. 선풍기 옆에는 남자친구 이불이 있다. 남자친구 아기신가요? 아니다. 남자친구는 성인이다. 이 이불을 덮고 자고 있다. 남자친구는 얼마나 귀엽고 사랑스러운지 모른다. 내 눈엔 사랑스럽고 이쁘다. 그래서 너무 예뻐 라고 2주년 영상 올렸는데 저작권 침해 신고를 받았다. 정말 슬프다. 나는 남자친구를 사랑한다는 걸 만천하에 공개하고 싶었는데 세상은 그렇지 않다. 암흑이다. 진짜 암흑이다. 이무기가 아니고 암흑. 내 남자친구는 카메라에 찍히는 걸 싫어한다. 늘 폭력적인 모습만 보인다. 오늘 잠시 보여줄까? 토토란다. 남자친구가 앞에 나타났다. 나타나는 카메라가 비치는 걸 보자 놀래서 도망간다. 방금 보인 하얀 덩어리가 남자친구다. 승질을 내고 있지만 나는 허이허이한다. 찍히면 안 되니까. 오늘도 나는 밥을 안 먹었다. 아침밥을 안 먹었다. 먹긴 먹었지만 너무 이른 시간에 먹어서 먹은 게 아니고 야식으로 쳐둔다.
오늘도 나는 밥 먹고 누워서 자고 유튜브 보고 이런 게 일상이 되었다. 팔이 아프다는 핑계로 나는 씻지 않고 있다. 조금 있다가 나는 약을 먹어야 된다. 또 점심약도 먹어야 되지만 가만히 생각해보니 점심이 지났으니 안 먹어도 될 것 같다. 왜냐면 의사 선생님 말로는 똑같은 약을 같은 시간대 먹으면 안 된다고 했다. 미뤄서 먹어도 안 된다고 했다. 그래서 나는 점심약을 오늘은 먹지 않기로 했다. 어쩔 수 없다. 늦게 일어난 내 잘못이다. 좀 더 일찍 일어났으면 먹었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인다. 나는 평소에 색칠하는 것을 그다지 좋아하지 않는다. 색칠하는 걸 싫어한다. 하지만 요즘에는 색칠을 하려고 하고 있다. 그림이 그려져 있는 책에 색칠을 한다. 사실 햄버거를 사 먹으면서 받은 사은품 같은 걸까? 색칠 공부 노트랑 색연필을 받았다. 뭔가 기분이 좋다. 누군가에게 선물을 받은 듯한 기분이 든다. 남자친구는 보고 자기도 칠하고 싶다고 했지만 안 된다. 남자친구의 제안에 거절을 했다. 그러니까 남자친구가 삐졌다. 삐져도 어쩔 수 없다. 남자친구는 칠을 엉망으로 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다. 지금 남자친구는 승질을 내고 있다. 자기 얘기인 걸 아는가 보다. 나는 유튜브를 다운받았다. 무료 다운이었다. 하면 안 되는 거지만 했다. 어차피 보고 지울 거니까 상관없다. 근데 보려고 다운받았긴 했지만 거의 볼 일이 없다. 거의 볼 일이 없다. 정말 내 집안은 엉망진창이다. 더러워서가 아니라 스티커로 전부 다 도배되어 있다. 문마다 스티커로 다 도배했다. 그래서 여동생이 가끔 집에 오고 나면 집안이 엉망이라고 한다. 집이 쓰레기장 같고 더러워서가 아닌 스티커로 왜 도배했어? 라고 한다. 그럼 난 멋진 집이지 않니? 라고 하면 여동생은 말한다. 아니라고. 일주일은 금방 흘러갔다. 해피하우스 가고 집에 돌아오고 하는 게 일상이 됐다. 예전에는 잘 가지 않은 해피하우스지만 요즘은 곧 잘 다닌다. 잘 다니고 있다. 금요일날이 다 기대된다. 금요일날이 되면 이월드로 놀러 간다. 왜 가는지 모르겠지만 간다고 한다.
토토랑 같이 놀이기구를 탄다고 생각하니 너무 기쁘고 설렌다. 솔직히 저번에 이월드 놀러 갔을 때 승질을 냈다. 아기한테. 너무 너무 철봉을 흔들어대고 시끄럽게 굴어서 승질을 내고 째려봤다. 솔직히 째려봤다. 아기라고 해서 이해를 해야 된다고 하지만 솔직히 승질 나는 건 어쩔 수 없다. 흔듦이 느껴졌다. 철봉이 흔들어지는 걸 느껴졌다. 솔직히 짜증나더라. 애기지만. 애기라고 해봤자 그렇게 애기는 아니다. 초등학생이니까. 나도 눈치를 줬고 앞에 사람도 눈치를 줘서 그 아이는 멈췄다. 철봉을 흔드는 것을 멈췄다. 왜 그런 짓을 하는지 모르겠다. 왜 그런 행동을 하는지 모르겠다. 초등학생들 이해가 안 간다. 내 집은 그냥 평범하다. 평범한 집이다. 사람 사는 게 다 그렇지 뭐. 종이에다가 체중을 적은 것을 붙여놨다. 하지만 거의 한 번 쓰고 안 썼다. 하지만 그대로 장식품이 되어버렸다. 정말 장식품이 되어버렸다. 금요일날에는 놀러 가고 사회적응 훈련 가고 목요일에는 장애인 고용공단의 선생님과 같이 간다. 취업 성공 패키지라고 있다. 취업을 하려는 목적은 아니지만 그래도 한번 가보기로 했다. 경험삼으론 좋은 것 같다. 나는 솔직히 기대했다. 어제 나올 줄 알았다, 돈이. 근데 안 나왔다. 역시나 유튜브의 세계는 냉정하다. 돈이 나오면 이번 달에 잘 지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쉽다. 돈을 펑펑 쓴 나에게 잘못이다. 나에게 잘못이 있다. 안 나올 걸 대비해서 적게 쓰는 거였는데. 괜찮다. 아직 생활비 20만 원이 남아있다. 상관없다. 이제부터 아껴 쓰면 돼.
약을 먹어서인지 배가 부르다. 배고픔이 느껴지지 않는다. 이렇게 토토는, 남자친구는 나를 보고 있다. 뭐 하는 건지 지켜보고 있다. 정말 러블리한 표정으로 보고 있다. 자기는 아니라 하지만 내가 볼 땐 러블리하다. 아, 누워서 촬영하는 게 좋을까? 눕방을 해볼까? 눕방을 하면 안 된다고 토토가 그런다. 정말 못생겨진다고. 그래서 지금 토토랑 나는 싸우고 있다. 사랑 싸움. 토토는 정말 귀엽다. 사랑스럽다. 어쩜 그렇게 사랑스러운 생각을 할 수 있는지 모르겠다. 항상 그렇게 느낀다. 토토는 생각한다. 제발 날 그만 꼬집어. 토토는 내가 꼬집는 게 괴로운가 보다. 나는 귀엽고 이쁘고 사랑스러워서 꼬집어주는 건데. 애정 표현. 하지만 그 애정 표현을 좀 줄여줬으면 하는 게 토토의 마음이다. 오늘도 이렇게 하루가 가는 것 같다. 시간 가는 건 똑같지만 시간을 어떻게 보내는지에 따라 삶의 질이 달라진다. 나는 삶의 질이 낮은가 보다. 그냥 허무하게 하루가 지나간다. 예전에 그렇게 안 지나가던 시간이 요즘 따라 더 빨리 지나가는 것 같다. 그렇게 나는 한 살 더 먹고 33살이 되었다. 고등학생이라고 뻥을 쳤다고 가는데 그런 적 없다. 고등학교 때 자퇴를 한 건 사실이니까. 자퇴는 아니고 퇴학이지. 그냥 졸업을 못한 것뿐이지. 고등학교를 졸업하지 못했다. 왜냐하면 그전 영상을 보시면 아시다시피 심한 괴롭힘을 당했다. 그래서 참다 못해 학교를 안 갔다. 자퇴를 한 것도 아니고 그냥 학교를 안 갔다. 왜냐하면 그랬다. 그냥 괴롭힘을 감당할 수가 없었다. 하지만 자퇴는 하고 싶지 않았다. 그래서 학교를 안 갔다. 그래서 나는 솔직히 말해서 그때는 가족들이 있었다. 지금도 가족이 있긴 하지만 그때는 할머니가 살아계셨다. 그때는 잠시나마 철이 들어 있는 상태라서 내가 왕따를 당한다는 그 사실을 알게 될 가족들의 표정과 생각이 보였다. 걱정스러운 표정.
눈물을 흘리고 약간 드라마를 내가 너무 많이 본 듯하다. 그래서 나는 차마 말을 할 수 없어서 매일 교복을 입고 가방을 메고 학교를 갔다. 가는 척을 했다. 사실 학교는 안 갔다. 가는 척만 했을 뿐이다. 학교를 가는 척하고 매일 가는 시늉만 하고 시내에서 맨날 놀았다. 정말 철이 없다고 볼 수 있을지도 모르겠는데 사실 그때 상황에는 그럴 수가 없었다. 사실대로 말할 수가 없었다. 나 괴롭힘을 당하고 있는데 왕따를 당하고 있는데 힘들어서 자퇴하고 싶다라고 말을 할 수 없었다. 그때는 속이 깊었나 보다. 지금은 아닌데. 그때 당시에는 속이 깊어서 가족들에게 왕따를 당한다고 생각하면 얼마나 슬퍼하시고 마음이 아파하고 가슴 찢어지실까라는 생각에 들어 참 말을 안 했다. 그냥 가족들을 그때 당시엔 너무 사랑하진 않았지만 걱정이 돼서 걱정하실 할머니와 가족들을 생각하니 차마 말을 할 수 없었다. 그래서 나는 가족들에게 말하지 않고 그 고등학교 3년을 보냈다. 솔직히 안 갔을 때는 고2가 넘어서 고3 때부터 학교를 안 갔다. 괴롭힘이 너무 심해서 폭력으로까지 이어졌다. 머리를 채를 잡고 흔든다거나 때린다거나 하는 주먹으로 배를 찬다거나 하는 행동이 너무 심해져서 더 이상 갈 수가 없었다. 너무 괴롭고 힘들고 죽는 게 낫겠다 싶었다. 하지만 죽을 순 없었다. 결국 그 계집애 두 명 때문에 이 삶을 해직할 수 없었다. 이 삶을 뒤로하고 죽을 수 없었다. 자살. 그건 하고 싶지 않았다. 그래서 나는 참고 3년을 보냈나 보다. 참고 2년이 넘어갔, 2년 반이 됐을 즈음 난 더 이상 참지 못하고 학교를 안 갔다. 앞서 말했듯이 나는 왜 반년 동안 학교 가는 척을 해야 했다. 너무 힘들었다. 그 기간을 참아내느라. 물론 그 여자 둘이 쓰레기긴 하지만 여전히 잘 살고 있더라. 잘 살고 있는 거에 분하진 않았다. 그냥 그랬다. 좀 늙었더라. 나는 안 늙었는데. 난 아직 어리다고 듣는데. 난 어린 편인데. 물론 늙었고 폭삭 늙은 아줌마가 돼버렸다. 세월의 폭탄을 그 뒤도 막을 수는 없었다. 아무튼 나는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하는 이유는 딱히 없다. 그냥 브이로그를 찍고 있다.
그냥 그랬다는 거다. 옛날엔 그랬다는 거다. 정말 잡소리를 진짜 많이 했다. 이 영상에. 나는 정말 네 영상을 보는 사람 대단하다고 생각한다. 왜냐하면 그 긴 영상을 10명, 15명, 5명이 봤다는 것만으로도 난 대단하다고 생각한다. 이렇게 재미없는 영상을 보는 사람이 있다니. 그래서 참 대단하고 감사하다. 대단하다 하기보단 감사하다는 생각이 든다. 그냥 그런 생각이 든다. 오늘 계란 후라이나 먹을까 했는데 나중에 깨달았다. 아, 나는 계란 후라이를 할 줄 모르지. 계란찜이나 계란탕 할 줄 아는데 계란 후라이는 할 줄 모른다. 정말 신기하다. 나는 정말 신기한 인간이다. 아, 맞다. 계란찜도 할지 못하지. 계란찜은 레시피 보고는 할 수 있지만 거의 부풀어서 맛있는 계란찜이 되지 못한다. 맛있긴 하다. 콩나물국도 할 줄 안다. 역시 자취 3년 하면 알게 된다. 하지만 계란 후라이는 터득하는 법은 배우지 못했나 보다. 오늘로 이 영상을 마무리하려고 한다. 은퇴가 아니다. 마지막이 아니다. 그냥 이 영상만 마무리하는 거다. 나는 이 영상이 끝난 후 누워서 유튜브나 볼 예정이다. 정말 한심스럽게도 유튜브나 볼 예정이다. 이 영상을 보는 시청자들에게 좋은 하루 보내라고, 주말 잘 보내고 월요일날 잘하라고 말하고 싶다. 학생이 됐건 직장인이 됐건 누가 됐건 행복하길 바란다. 오늘의 영상 끝.